사무실 접대의 완벽 정석, 레쓰비 캔커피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탕비실에 완전 유용한 레쓰비 라떼 캔 커피 서른 개 세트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진짜 맛있어. 부드러운 라떼의 풍미가 입안에서 퍼져서 마시는 순간 기분이 좋아짐. 사무실 손님 접대할 때도 딱이야. 캔 디자인도 깔끔하고 설탕도 적당히 들어가서 단맛과 쌉싸름한 커피 맛의 조화가 정말 완벽해. 이제는 언제든지 간편하게 시원한 라떼를 즐길 수 있어. 탕비실 필수템으로 추천하고 싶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캔커피 혼합 세트가 있다는 소문 듣고 바로 가져와 봤음. 티오피 더블 스위트 아메리카노, 마스터 라떼 등 여섯 가지 맛이 각 열 캔씩 들어있어서 총 예순 캔이란다. 한 번에 다 마셔도 좋고 취향에 따라 골라 마시기 딱이지. 백칠십오 밀리리터라서 한 입에 쏙 들어오고 여름엔 시원하게, 겨울엔 따뜻하게 즐길 수 있어 완전 좋아. 배송도 이, 삼 일 걸리지만 급할 땐 미리 주문하면 문제없어. 회사에서 동료들과 나눠 먹기에도 완전 적합해. 맛도 다양하고 기분 전환에도 최고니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